이 카운셀러 봉사단이라는 것이 자원봉사자를 관리하는 입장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 카운셀러 봉사자들의 어떤 역할이라든지 자세라든지 이런 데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이고요. 일단 뭐 자원봉사가 뭔지 다 알고 사실 그동안 교육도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자원봉사 활동에 대해서 조금은 차근차근히 좀 짚어보는 것이 여러분들이 자원봉사자를 대할 때 활용하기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생각이 개인적인 이익보다는 좀 스스로에 대해서 이제 조금 양보하고 이러는 어떤 그런 부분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. 이게 이제 자원봉사자들이 성숙해가는 그런 부분이고요. 우리가 요즘 사회복지적인 측면에서도 참 많이 바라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7만 4천 명의 자원봉사자들에 대해서 그 친구들이 어떤 특징을 가졌고 또 어떤 활동을 지금 현재 하고 있으며 무슨 활동을 하고 싶은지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뭐 카운셀러 역할에 대해서는 차츰 이야기를 하게 되겠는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해내야 될 일들이거든요. 그것을 도와주는 그것을 자원봉사 관리라고 한다. 이렇게 쉽게 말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근데 이제 도와주는데 어떻게 도와주느냐? 그 사람들이 이 활동을 아까 지속성, 계속 지속해서 해나가도록, 그 다음에 공공적인 일을 할 수 있도록, 이타적인 일을 할 수 있도록, 뭐 이런 것들을 이루어지도록 그 책임을 가지는 사람입니다. 여러분들 어깨에 지금 이 책임이라는 게 얹어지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무겁죠. 예. 사실은 나 때문에 내가 뭐 상담을 잘못해갖고 뭐 우리 중구 자원봉사센터 이미지가 완전히 뭐 엉망이 되고 뭐 자원봉사자에게 뭐 이상한 뭐 그런 화가 나는 것을 선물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, 그죠? 그래서 나름대로는 관을 대표하는 그런 입장에서 한 사람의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개인적인 일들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. 그런 데 대해서 정보를 누설하지 않아야 되겠죠. 어떤 사람은 법 앞에서 평등하듯이 사회에서 평등하고 존중받아야 될 대상이다. 그리고 또 문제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잠재 능력 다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자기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좋겠고, 뭐 비밀은 보장돼야 된다. 뭐 이게 바쁘기도 하고 성질 급하고 뭐 이런 것들이 누적돼서 제한테 이제 노력을 해도 잘 안 되는, 안 고쳐지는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도를 닦느니라 하면서 그런 기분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이렇단 말씀이시죠. 뭐 아니면 이렇게 어떤가요? 라고 너무 길다 싶으면 적당한 선에서 이제 넘겨야 되겠죠. 돼 있거든요. 요즘은 우리가 그 주민등록번호를 지난번엔 다 이제 이렇게 오픈해서 관리를 했는데 지금은 앞에 생년월일만 등록하면은 상해보험 예, 이제 가입이 돼 있거든. 거기 이제 정보 제공이 되고 가입이 됩니다. 그러면 내가 자원봉사 활동을 하다가 다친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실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일단 어떤 절차를 밟느냐면은 신고를 먼저 해야 돼. 시간 이런 거 적어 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정보 제공 서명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실적 확인자 서명이 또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이게 이제 단체 활동 일지고요. 그 다음에 현장에서 확인해야 되고요. 요건 지금 여러분들이 조사해야 될 단체 현황, 그 다음 자원봉사 단체 회원 명부 이렇게 했는데, 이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그 무슨 활동을 하는지 내용이 쭉 나와 있거든요. 그걸 보고 이제 여러분들이 나는요 뭐 어디 공연 다니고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요 이렇게 하면 이제 그 사람의 어떤 그 분야에다가 활동을 앞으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